안녕하세요. 톡 쏘는 솔직함, 유쾌한 카리스마, 아는언니 이은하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요즘 여러분들 지내시면서 복잡한 고민들 많이 생기시고 계시죠? 이럴 때 사이다 처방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사연이 있으신 귀한 분 모셨는데요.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혹시 하고 계신 일이 뭘까요?
그 연극을 주로 하고 있는 삼십 대 배우입니다.
아, 열정을 아주 다 쏟아부으셨겠어요. 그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한 육 년 차에 접어드는.
아유, 베테랑이시네요.
아니요, 아직 멀었죠.
네, 연극하시고 멋진 일 하고 계신데 요즘에 어떤 고민이 있으셨어요?
네, 제가 평소에 되게 자시, 자부심을 가지고 하는 연기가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저를 째려보는 것만 같고 이제 연기를 하면서 그런 눈빛을 볼 때마다 갑자기 새하얘지고 집중력이 되게 흐트러지고 대사도 잊어버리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.
어, 그러실 수 <gasps> 저런, 그거 당황하셨겠다 그럼. 음.
들은 바로는 이런 증상들이 또 공황장애 아니냐 해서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저랑 겪는 현상들이 비슷하더라고요.
음. 음.
나도 공황장애인가? 근데 장애라고 할 증상인가 싶어서 한번 얘기 나누려고 나왔습니다.
네, 너무 잘 오셨어요. 당회에서 제가 좀 들으니까 진로 고민도 좀 있으셨다고 들었어요.
요즘에는 또 계속 한 직업만 하는 그런 세대가 아니, 아니기도 하고 연기도 재밌고 정말 자부심이 느껴지는 일이지만 요즘 따라 다른 일도 도전해보고 싶다는 젊은 나이에 사십 대가 되기 전에 직업을 하나 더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또 공황장애를 느낀 요즘 나는 다른 일마저 할 여유가 없어.
그렇죠.
어쩌면은 나는 그냥 한 직업에라도 열심히 해야 되는 사람일지도 몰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그럼 지금 얘기를 딱 들으면서 느끼는 게 좀 복잡한 마음이 요즘에 많이 들으셨던 것 같아요.
네.
전에는 흔들림 없이 쭉 내 길을 왔는데 요즘에 하나의 생각이 아니라 너무 많은 생각들이 내 범위를 벗어나면서 많이 온 것 같아요.
네.
그런 고민도 되고 잠도 잘 못 주무시고 계속 생각하고 그러셨다고 얘기 제가 들었거든요.
네, 네.
네. 우리 인생이 되게 불안하잖아요. 우울도 마음으로 걸리는 감기처럼 이렇게 문득 불안해지셨던 것 같아요. 불안하면 또 불안하면 또 두렵잖아요. 앞길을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, 그렇죠?
맞죠.
그래서 불안하고 두려움이 아주 두 개의 신발처럼 서로 짝이 돼서 엄습하게 되거든요. 엄습한다는 게 왜 내가 생각한 범위를 벗어나서 뭔가 막 밀려오는 느낌? 이런 거 있잖아요. 어? 나 너무 힘든데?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있었나요?
특히 큰 배역을 맡을 때 그런 감정이 쏟아지는 것 같고요.
네. 아, 내가 뭔가 해내야 되는 책임감, 또 그런 부담감 이런 것들이 그전보다 더 많이 오셨을 거예요.
어? 이거 진짜 못 견디겠는데 팍 끊어지는 것처럼 무대에서 느낀 적 혹시 있으셨나요?
머리가 새하얘지는 그런 느낌.
그 불안의 크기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는 그냥 그런 거지 뭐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, 갑자기 불안이 너무 커진다고 느껴질 때 느끼시는 이 신체 증상이 있고 마음의 심리 증상이 있는데 신체까지 딱 나오신 것 같아요. 그게 머리가 하얘지고 숨이 가쁘고 막 이대로 있으면 내가 어떻게 돼버릴 것 같고, 그래서 신체 증상으로는 호흡하고 연결된 것들이 많이 와요. 예전에 무대에 섰을 때는 즐거운 긴장 이런 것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즐거운 긴장이 오거든요. 그래서 긴장이 즐거울 때는 괜찮아요. 내가 힘이 있으니까. 근데 그게 내 마음의 힘이 떨어지니까 즐거운 긴장이 아니라 무서운 힘듦, 스릴 이런 걸로 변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두 가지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에 서두에 아, 나 장애가 아닐까? 장애는 아니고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증상을 보이시는 것 같아요. 불안 때문에 신체가 호흡이 가빠오고 두렵고 어떤 특정 상황이 되면은 못할 것 같고 이런 마음이 들게 되는 것들을 공황 증상이라고 표현해요. 근데 그게 이제 내버려 두잖아요. 그러면 그게 번져요. 무대뿐만 아니라 바깥에 나가서도 더 그러고, 이 신체적인 반응들은 관리를 좀 해줘야 될 부분들이 있고요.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 고민하는 건데 그 고민을 잘못된다라고 생각하면 불안이죠. 근데 그 고민을 바꿔서 놓고 보면 즐거운 도전이죠. 진로에 대해서 도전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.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렇게 받아들이셨던 것 같아요.
말 그대로 진짜 긴장감 속에
음, 똑같은 긴장인데 내가 긴장하고 불안하고 두려움을 처리를 못했던 것 같아요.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전에는 그게 설레임이잖아요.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무대가 날 살아있게 만들었지만 이제는 그런 불안과 두려움에 내가 힘을 잃고 압도가 됐던 거죠. 심리적으로 그런 긴장을 계속하고 있는 자기한테 위로를 먼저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길에 또 다른 진로를 택하거나 어느 거 하나를 택한다고 해서 잘못되는 거다, 둘 다 할 수 있는 거다.
있는 거다.
그건 누구의 선택이었다?
본인의 선택.
그죠. 선생님의 선택이었어요. 전에 배우를 택한 것도 선생님 선택이었고 이제 진로를 어떤 것을 할 건지도 내가 나한테 하는 선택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진로를 다른 걸 택하지 않아도 열심히 지내온 자기한테 박수를 좀 보내줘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. 늘 박수를 받는 입장이었지 내가 나한테 박수를 쳐주지 않으셨잖아요. 지금 잠깐 멈춰서 자기를 위로하고 지지하고 또 인정해주는 박수갈채를 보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신체적으로 이 증상이 멈추지 않으면 아무리 그러고 싶어도 더 힘들잖아요. 또 정신과라고 해서 특별히 어려운 게 아니라 공황 증상만 빨리 도와주는 치료가 있어요. 근데 마음으로 나를 이렇게 진정시키지 않고 그러면 쉽지 않죠. 그래서 병원에서는 또 좀 받으시면서 심리적으로는 내 불안을 내가 맞이해주는 거 있죠.
전에도 불안하시면 그 불안을 자꾸 떨쳐버리려고 그러시지 않으셨어요, 혹시?
외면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불안이 더 커지게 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두 가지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불안은 많은 사람들이 안 만나주고 자꾸 피해놓거든요. 그럼 불안은 더 커지는 거죠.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 나는 뭘 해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. 따라해볼까요, 한번?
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나는 뭘 선택하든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.
어떠셨어요, 오늘?
너무 감사하고 돌아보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누구나 불안해하기 너무 쉽거든요. 근데 불안을 내버려 두기가 쉽지 만나기 어려워요. 근데 이 불안은 꼭 기억하세요. 내가 못 가기 위해서 아니라 더 잘 가기 위한 이보 전진의 모습이라는 걸 내가 알아주죠? 그럼 호흡이랑 정신적 호흡이랑 딱 맞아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용기 내세요, 멋진 배우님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는 인생에서 내가 만든 드라마 속의 주인공입니다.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지만 주인공이 다 받을 수 있는 몫이라고 여러분 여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모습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도 공황 증상이 다 공황장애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우신데요. 마음의 호흡과 신체의 호흡이 안 맞아서 일어나는 증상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마음에는 용기를, 몸에는 건강한 치료를 통해서 건강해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입니다. 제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안녕.